안녕하세요. 나이스가이드입니다. 1월 11일 일요일 휴일입니다. 제가 오늘은 집에서 제가 커피를 좋아하는데요. 자, 커피 중에서도 저는 카페라떼 늘 즐겨 마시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만드는 수제 카페라떼 만들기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재료, 자, 저희는 멸균 우유를 집에 사다 놓고 먹고 있습니다. 자, 요거 제가 활용할 건데요. 멸균 우유 한 팩, 그리고 머그컵, 요거 아메리카노 카누 요거 한 포 준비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에 가면 자, 미니 거품기 요런 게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제가 구입한 거고요. 자, 요거를 활용할 겁니다. 자, 한번 수제 카페라떼 만들기 영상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자, 우유를 한 팩 따서 부어 주겠습니다. 부어주고 자, 우선 이 우유를 한 1분 30초 전자레인지에 데울 겁니다. 자, 혹시나 끓어 넘쳐서 안에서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자, 30초씩 나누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0초 되었죠? 자, 30초 살짝 데웠는데요. 김은 나지 않죠? 자, 그냥 한번 1분 돌려 보겠습니다. 자, 1분. 따뜻해야 되거든요. 우유가 적당한 온도가 있어야 맛있습니다.
저는 1분 30초 데우는데 약간 더 뜨겁게 하실 분들은 2분까지 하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이제 곧 마무리가 됩니다. 우유 데우는 게. 자, 일단 30초, 1분 30초 데우니까 김 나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정도의 온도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거를 커피를 한 포 넣습니다. 자, 카누 한 포 넣고요. 자, 이제 거품기로 돌려 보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하니까 웬만한 동네 커피 전문점보다 훨씬 낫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자, 저처럼 카페라떼 좋아하시는 분들, 자, 이렇게 재료, 도구 준비하셔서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충분히 이렇게 한 1분 정도 돌려줍니다. 1분 정도, 약간 더 돌리셔도 됩니다. 예, 충분히 풍부한 거품이 일어날 때까지 돌려줍니다. 자, 얼추 카페라떼의 모습을 갖추고 가고 있는데요. 진짜 고급 커피 전문점 거의 비슷한 작품이 나오더라고요. 자, 맛있는 카페라떼 만들어지는 중입니다. 자, 이제 거의 완성입니다. 거품을 이렇게 내줘야지 풍부한 커피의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풍미가 한층 더 깊어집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거품기로 돌려줍니다. 자, 이제 거품이 제법 일어나고 있네요.
커피 생각나실 때마다 이렇게 간편하게 해서 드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저도 자주 해서 먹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완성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남은 휴일 즐거운 주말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피 만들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